오늘 본문 이사야서 삼십이 장 본문을 보면서 요사이 발생하는 코로나 십구의 사태와 거기에 가세해서 신천지가 일으킨 사태들, 그것이 저희의 모습 같은 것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백성이 사는 땅에 가시덤불과 찔레 나무가 자랄 것이니 가슴을 쳐라. 이 말씀을 처음 보는 순간 아, 우리의 현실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삶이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고단할 것 같습니다. 불안하고 미안하고 그 삶이 가시밭길 같을 것 같습니다. 또 방역을 하는 분들도 엄청나게 힘들다고 합니다. 방역복이 거의 땀복 수준으로 너무나도 고통스럽다고 해요. 그것이 자기가 가시를 짊어지고 있는 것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삶의 자리가 황무지같이 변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가게엔 손님이 없고요. 경제적인 현실로 너무 어려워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 다 무기력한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꼭 너무나도 건조해서 황야가 돌이 부서져서 사막이 되듯이 우리의 삶을 막 부숴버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때문에 오늘 본문에 있는 가슴을 쳐라는 말씀이 정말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막 우리의 심장을 쳐야 될 것 같고 우리의 현실이 너무나도 피폐하니까 하나님 도와달라고 막 우리의 가슴을 막 쳐야 되는 거죠. 우리가 가끔 이러잖아요. 너무나도 억울하거나 너무나도 슬프거나 너무나도 고통스러우면 우리가 가슴을 막 칩니다. 땅바닥을 막 치고 고통하고 울부짖죠. 이런 현실이 어쩌면 코로나십구의 사태 그리고 신천지의 사태이지 않을까 싶어요. 또 연속해서 보면 십삼 절 하반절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쁨이 넘치던 집과 흥겨운 소리가 그치지 않았던 성읍을 기억하고 가슴을 쳐라. 우리의 거리가 기쁨이 넘쳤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뛰놀고요. 놀이터에는 아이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놀이동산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시끄럽게 막 돌아다녔을 것입니다. 그리고 헤어짐이 섭섭해서 헤어짐의 눈물을 흘리면서 서로 안아주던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고 학교고 직장이고 가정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교회이기도 합니다. 근데요, 문제는 적막해졌습니다. 이런 적막한 삶을 향해서 똑같이 가슴을 치라고 얘기합니다. 가슴을 쳐서 애달퍼해야 되는 거죠. 힘들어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힘들어함의 절정을 이룬 건 십사 절에 중간에 이렇게 나옵니다. 붐비던 도성은 텅 비고. 서울이 얼마나 붐볐습니까? 또 많은 도성이 붐볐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상점과 거리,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다 마스크를 쓰고 돌아다니고요. 급히 어딘가로 가기를 원합니다. 집에 가기를 원하는 거죠. 누군가 만나는 것이 꺼려지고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이 더욱더 힘들어지는 세상입니다. 또한 누군가 밥 먹는 건 더 안 좋습니다. 밥 먹는 것 속에서 인심 나온다 그랬는데 그런 것이 사라진 사건이 바로 우리의 사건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교회도 예배를 공동체가 같이 드리지 못하는 현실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공동체가 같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 현실, 이게 박해 때도 없었던 현실인데 우리에게 심각한 현실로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밖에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 상황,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가슴을 치면서 기도하는 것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이 그래서 가슴을 치라고 얘기합니다. 현실이 가시떨기가 자라고 찔레가 자라고 옥토가 파괴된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도시는 완전히 텅 비어서 사람들이 거주할 수 없는 공간이 되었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가슴을 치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사순절 기간 우리가 조금은 이 땅의 현실, 코로나가 막 커져서 전염되어서 우리가 어찌할 바 모르는 이 현실에 우리가 할 일은 우선 가슴을 치면서 기도하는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은 더 가슴을 쳐서 기도하는 일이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그냥 금식도 하고 혹은 약간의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조금 길게 기도도 하고 뭐 그런 기도의 순간을 가짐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는 게 아니라 고통받는 사람들과 우리가 같이 공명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공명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반전이 시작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이사야서 삼십이 장 십오 절에 그 반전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그러나 주께서 저 높은 곳에서부터 다시 우리에게 영을 보내주시면 황무지는 기름진 땅이 되고 광야는 온갖 곡식을 풍성하게 내는 곡창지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높은 곳에서 보신다고 처음에 얘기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잘 조망하려면 어떻게 하죠? 높은 곳에 가서 봅니다. 하나님이 세세히 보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정말 꼼꼼하게 보기 위해서 높은 곳에서 모두 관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높은 곳에서 모두 관찰해서 황폐한 것을 보시고 뭘 하시냐면 하나님의 영을 보내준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셔서 황폐했던 땅이 기름진 땅이 되게 하고 곡식이 나지 않는 그 땅이 곡창지대가 되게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참 의아한 것이 있습니다. 그냥 곡창지대를 만들면 되고 황무지를 기름진 땅으로 만들면 되는데 하나님의 영을 보낸다고 먼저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곡창지대로 만들고 혹은 비옥한 땅으로 만드는 것은 비가 내리면 해결될 문제인 것 같아요. 아니면 기후를 조금 변화시켜주면 해결될 문제입니다. 그런데 비를 보내주거나 혹은 옥토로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전제조건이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조금 당황스럽죠. 하나님의 영이 와서 뭘 할까요? 대체 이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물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무엇인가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영은 모든 것을 해결하는 중요한 힘이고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 파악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있어요. 이게 우리 일상생활에도 많이 벌어지는 예를 통해서 쉽게 알 수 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교회 사무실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데스크탑 컴퓨터에 모니터가 나오지 않는 겁니다. 모니터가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심각해진 상태가 된 거죠. 할 일도 많고 뭘 보내야 될 것도 되게 많은데. 근데 생각해보니 컴퓨터가 없으니까 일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펴보니 아무리 뒤져봐도 그리고 아무리 살펴봐도 데스크탑은 괜찮아 보여요. 근데 모니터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모니터하고 데스크탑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연결선이 잘못됐나, 그래서 연결선도 다시 껴보고 모니터 전원이 잘못됐나 그래서 잘못 다 껴봤는데 나오지 않는 겁니다. 아, 모니터를 새로 구입해야 되는 상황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모니터를 새로 구입하려면 또 교회에 청구해야 되고, 청구하면 또 시간이 꽤 길어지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수-, 그날은 수중에 돈도 별로 없어서 어떡하나 고민하다가 그냥 모니터 들고 용산에 있는 모니터 수리점으로 막 차를 몰고 갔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수리점에 딱 가지고 가갖고 모니터 수리점 아저씨한테, 기사님한테 딱 드렸더니 기사님이 딱 가지고 가서 컴퓨터랑 연결하고 모니터를 딱 연결했는데 나오는 거예요.
너무 황당하죠. 이게 귀신이 고칼로시아. 제가 할 때는 안 나왔는데 이분이 할 때는 멀쩡하게 나오는 거예요. 야, 이거 되게 당황스럽네. 그러면서 이제 아니면 컴퓨터가 완전히 망가졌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안에 자료도 많고 할 일도 되게 많은데 어떡하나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기사님한테 모니터를 돌려봤는데 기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컴퓨터가 이상하지 않다면 딱 하나 이상한 게 있습니다. 어댑터가 아마 망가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댑터 하나 사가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댑터를 하나 사서 교회 가져와서 어댑터를 끼고 데스크탑에 딱 연결하는 순간 모니터가 다시 살아난 거죠. 전원이 공급되니까 새로운 생명이 얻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런 것일지 않을까 싶어요. 새롭게 생명을 주는 힘. 즉 하나님의 영이 땅에 임하고 도시에 임하는 건 새롭게 힘을 더해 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영을 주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봐야 되는데요. 그것은 저는 아무리 봐도 컴퓨터가 뭐가 잘못됐는지 잘 몰라요. 근데 기사님은 딱 보는 순간 뭐가 잘못됐는지 쉽게 알죠. 하나님은 저희의 창조주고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잘 알죠. 그러니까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필요한 걸 보내주고 싶어요. 회복시키고 싶은 그 필요를. 근데 그 필요를 위해서 보내주신 게 하나님의 영인 거예요. 가장 필요한 것. 컴퓨터 기사가 딱 보니 어댑터가 망가진 거라고 금방 결론을 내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뭐냐고 얘기했을 때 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뭔지 우리가 주시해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뭔지를 잘 보기 위해선 하나님의 영이라는 단어가 어디 제일 먼저 등장했는지를 우리가 봐야만 해요. 하나님의 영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등장한 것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잘 아시죠? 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하나님의 영이 물 위에 움직이고 계심으로 인해서 창조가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영이 창조를 일으키는 힘이라는 것이죠. 아니면 하나님의 영은 창조의 도구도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하나님의 영은 창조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행동일 수 있죠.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신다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그 영을 받아서 방언을 한다거나 그 영을 받아서 막 우리가 몸이 뜨거워진다거나 그런 수준을 넘어가 있는 거죠. 어떤 수준이냐면 새로운 창조적인 사건을 일으키는 놀라운 힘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의 영을 보내주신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뭘까요? 그 대표적인 사건은 저는 예수님이 오신 사건이라고 생각해요. 성령으로 마리아가 임신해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아기 예수님이 창조 혹은 만들어지신 거죠. 아니면 그것을 통해서 이 땅에 드러난 거죠. 창조의 영, 성령이 하시는 일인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구현될 수 있도록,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일하는 것이 바로 창조의 하나님의 영인 것이죠. 또 하나님의 영, 즉 창조의 영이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적이 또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명령합니다. 근데 제자들은 겁쟁이 같았어요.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갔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조차도 믿지 못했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오순절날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담대하게 믿음을 전합니다. 제자들 마음속에 용기가 창조된 거죠. 제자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앎이 창조된 거죠. 제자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앎이 창조되었죠. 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에 대한 믿음이 창조된 날이기도 하죠. 어두운 날이 유창한 날로 바뀌는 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외국어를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외국어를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창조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마음이 창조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잘못된 믿음에 갇혀있던 유대인들이 그 잘못된 것이 없어지고 예수님을 향한 선한 마음이 창조되는 일들이 벌어진 거죠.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면 마음이 변하는 창조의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런 창조의 일이 벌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의 역사인 거죠. 이런 면에서 어쩌면 지금 우리의 삶의 현실이 창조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이 이 땅에 오셔야 된다고 우리가 간절히 가슴치면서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환자들에게는 병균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다시 회복되기를, 아니면 창조되기를, 방역하는 사람들에게는 고갈됐던 힘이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또 방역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창조되기를. 최근 이런 뉴스를 봤습니다. 검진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드라이브 스루라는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검진을 쉽게 받게 했다는 거예요. 즉 차를 타고 다, 차를 타고 가서 검, 자기 차를 타고 가서 검진을 받고 자기 차를 타고 그냥 나오면 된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백 명 하던 검진소가 사백 명까지 검진할 수 있는 놀라운 확장이 일어났다는 거죠. 이런 지혜가 창조되는 일, 그것이 창조의 영이 필요한 자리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창조적인 생각, 그런 놀라운 아이디어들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 지금의 현실인 거죠. 더불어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일 정도로 못됐습니다. 이거와 비슷하게 신천지 사람들이 자기들의 교단을 키우기 위해서 많은 곳에 추수꾼을 심어놓고 그 사람들이 들키면 안 되니까 정보를 잘 유출하지 않으려고 해요. 자기 단체의 이익은 중요하겠죠. 그런데 전체가 문제가 됩니다. 그들에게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창조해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들이 약간은 못된 마음, 자기만을 생각하고 자기만 옳다고 얘기하고 자기만 잘 살면 된다고 얘기하고, 심지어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자기 교회 안에서, 신천지 안에서 병자가 많이 발생했으니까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 말고 일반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라고. 그래서 일반 교회에서도 코로나 환자가 나오는 일들이 있어야지 우리가 덜 욕먹는다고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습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못된 마음이죠. 근데 그 못된 마음이 있다면 선한 마음을 창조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역에 적극 협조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럴 때 놀라운 역사로 그들이 채워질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이죠. 그리고 이 창조의 영이 오셔서 어떤 일을 하는지를 조금 더 깊게 봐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이렇게 가면 창조의 영이 하는 일이 더불어서 뭐가 있냐면 광야에 공평이 자리 잡고 기름진 땅에 의가 머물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평화와 그리고 안전이 생길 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냥 창조의 영이 아니면 하나님의 영이 변화시키는 것만을 하는 게 아니라 동시에 같이 오는 것이 있죠. 동시에 같이 오는 게 뭐냐면 공평과 정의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것을 잘 증거하는 것이 오순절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았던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합니까? 방언을 하고 전도를 하고 담대해진 것과 더불어서 한 일은 뭐냐면 사회의 약자를 돌보고 그리고 사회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재산을 좀 나눠주고 자기의 시간을 좀 나눠주는 일들을 한 것이죠. 그걸 통해서 초대교회가 놀라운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즉 사회의 공평과 정의를 만들어가는 일을 같이 하고 있었던 거죠. 성령을 받은 사건은 방언하고 또 몸이 뜨거워지거나 예언을 하는 일도 있지만 그와 동시에 같이 일어나야 될 일이 뭐냐면 정의와 공의가 같이 가는 겁니다. 이것이 없다면 어쩌면 성령을 받은 사건이 아닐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성령을 바라볼 때 중요한 것은 공평과 정의가 같이 동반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근데 이것을 망각할 때 우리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것들이 아마 이단으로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가끔 민속촌이나 아니면 명절 때 행사장에 가면 가훈을 적어주는 때가 있어요. 어, 가훈은 아니지만 저 개인적인 좌우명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정의가 미래를 창조한다라는 말입니다. 제 말은 아니고요. 몰트만이라는 신학자의 책의 제목입니다. 정의가 미래를 창조한대요. 정의가 없으면 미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의가 있어야지 창조되죠. 근데 그 정의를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정의는 뭐로 의해서 만들어지냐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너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실행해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찾으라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내가 의로워, 내 의를 하겠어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죠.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가끔 이것을 착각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의롭게 행동해야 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공의롭게 공의를 해야 돼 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아니요. 그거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고 그 구한 것에 따라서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의롭지 않아요. 하나님만이 의로울 수 있습니다. 가끔 이런 교회의 표어나 교회 기관들의 표어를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자, 혹은 우리가 민족을 치유하자, 아니면 우리가 세상을 구하자, 우리가 세상의 역사를 바꾸자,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우리가 창조를 완성시키자, 뭐 이런 표어들을 막 내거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역동적이고요. 막 가슴 뛰게 하죠. 하지만 이 표어는 어쩌면 신학적으로는 아니면 오늘 본문에 의해서는 잘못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의는 내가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구현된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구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도구에 지나지 않아요. 우리가 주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의나 하나님 나라의 주체이지 않아요. 아주 천구백오십 년대 선교단체 중에 이런 선교단체들이 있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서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앞당기자, 이런 표어를 제창했던 선교단체들이 많이 있고, 심지어 대형교회, 지금의 대형교회도 이런 말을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모 교회가 선교센터를 세워놓고 정말 유명한 목사님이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앞당기는 선교센터를 지었습니다 하고 대문짝만하게 신문 기사를 냈습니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주님의 재림은 주님이 알아서 할 일이고요. 우리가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근데 모든 민족, 땅끝이 어딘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자기 마음대로 그것을 하려고 하죠. 그것은 인간의 잘못입니다. 우리가 의롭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사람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사람들이고 그 구한 것을 찾아서 행동하는 것이죠. 이 구한다는 말을 헬라어로는 제테오라고 그래요. 이 제테오란 말은 그것을 찾아서 발견해서 그것을 행동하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그것을 따라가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행동하는 것, 우리가 의로운 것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이 의를 행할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고난이 존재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가끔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의로우니까 고난을 받아. 아, 내가 고난을 받는 건 거꾸로 생각해갖고 의로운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해요. 고난, 의로워서 고난을 받을 수 있지만 고난 받아서 의로운 건 아니에요. 고난이 존재할 수 있지만 그의, 그것이 의의 기준은 아니라는 겁니다. 의의 기준은 하나님이 보여주고 하나님의 영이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따라 행동할 때 올바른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구하는 시간이 오늘 우리 예배이길 원하고 우리의 일주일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사야서 본문대로 우리의 지금 삶이 약간은 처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에 가슴을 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구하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그 채워주님이 우리를 조금 더 바르게 행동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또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영이 내려서 바르게 행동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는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마 지금은 우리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될 건 하나님의 영의 지혜로 우리가 지금 고통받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줄까 고민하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 선한 임대업자들이 나타나서 월세를 받지 않는다느니, 혹은 월세를 반값만 받겠다고 하느니, 아니면 몇 달 동안의 월세를 이십 퍼센트 깎아주겠다고 하는 이런 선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선한 양심이 창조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선한 일이 창조되었듯이 우리에게도 선한 지혜가 창조되어서 이 사태를 어떻게 잘 해결할지, 또 우리가 그것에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누군가에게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기도하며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 사태가 빨리 지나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주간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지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일어나기를, 아픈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이 회복되는 그 통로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우리가 되기를, 혹은 교회가 되기를, 혹은 방역자들이 되기를, 그리고 악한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마음이 변하기를 우리가 같이 기도해 주시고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